내 컴퓨터가 안 돼요. 뭐 이런 것들. 고쳐달라고 해야 되겠지. 한번 저기 메이슨이 한번 해봐요.
네.
Uh, my my computer does not work.
그렇죠. 간단하죠. My computer does not work. 그죠? 어. 자, 그랬을 때 한번 좀, 어, 그렇죠.
Broken 해도 돼요?
어, 좋은 질문. 자꾸 질문하세요. 그렇게. 어. 그렇죠. My computer is broken 해도 되겠지 뭐. 틀린 거 전혀 아니죠. 그러면, 어, 그러면 이제 뭐, 어, 야, 뭐가 문제야 하고 또 하겠지 뭐.
네.
근데 이제 broken 하면 뭐, 꼭 그, 좀 그런 의미는 좀 있죠, 사실은.
부서졌다는.
예, 그치. 뭐, 떨어져서 부서졌다, 화면이 깨졌다든지 그런 의미가 좀 있을 수 있죠.
네.
예. 근데 뭐 상관없어요.
네.
자, 한번 해봐요. 다시, 저기, 정범 씨가 한번 해봐요. 그러면, 이번에는 그러면, 어, 좀 체크 좀 해줄 수 있겠어요? 음, my, 컴, 내 컴퓨터가 안 돼요. 체크 좀 해줄 수 있어요?
음, my computer is not work. Uh, you can check the my, uh, you can check my computer.
음흠. 자, 천천히. My computer, 어, my computer, 어, 어, 어허.
어, 네. Computer is not work. Is not work. You can check my computer.
그렇죠. 어. You can check my computer. 어, 의문형으로 하자면, 체크 좀 해줄 수 있습니까?
Can you로 해야 되네, 그럼?
그렇죠. 어.
Can you check my computer?
그렇죠. Can you check my computer? 이렇게 하면 되죠. 자, my computer, 아까 is not working, is not working 하면 좋죠. Is not working. 그죠?
네.
만약에 현재 진행을 쓰자면 my computer is not working. Can you check for me? Can you check the computer? 자, 메이슨 다시 한번 해볼래요?
Uh, my computer does not work. Can you check my computer?
그렇지. My computer does not work. Can you check my computer? 정국 씨 한번 다시 해볼래요?
네. 음, my computer is not working.
음흠.
Can you check my computer?
그렇죠. Can you check my computer? My computer is not working. Can you check my computer? 음.
뭐 이제 그러면 상대방한테 이제, 음, 만약에 전화로 하면 또 막 그런 표현들 또 써야 될지도 몰라요. 뭐, 야, 그러면 컴퓨터 한번 켜봐라, 뭐 한다든지.
네.
네, 그러면서 로그인 해봐라. 뭐 이제, 이제, 이제 어디가 문제인지 찾아야겠죠. 어. 그런 대화들을 쭉쭉 이제 또 만약에 실제 상황에서는 또 하면 되겠죠. 자, 또 뭐 예를 들면 요즘 뭐 인터넷들 많이 쓰니까 또 갑자기 쓰다 보면 또 인터넷이 안 될 수 있죠. 어. 그랬을 때, 어, 뭐 상대방한테 또 같이 옆에 있는 사람한테 또 물어볼 수 있겠죠. 내 컴, 인터넷이 안 돼. 그러면 옆에 사람한테, 야, 너 컴퓨터, 인터넷 되냐? 또 상대방한테 물어보면 되죠. 어, 인터넷 되냐? 한번 해봐요. 저기 메이슨이.
음,
너 인터넷 쓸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냐? 어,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can you use internet?
음흠. 그렇죠. 그렇게 간단하게 하자면 좋아요. 너 인터넷 쓸 수 있냐? Can you use internet? 그죠? 자, 그렇게 되고, 너 인터넷 되냐?
음,
이렇게 한번 해볼까, 그러면? 인터넷 되냐? 미스터 정 한번 해볼래요?
인터넷 되나요?
음. 그냥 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어, 인터넷 되냐고.
어.
음, you, 어, 아닌데. You, 음,
되냐, 되냐 같은 거는 아까 내 컴퓨터 안 돼요.
you do you
그런 표현들 되냐 단어를 쓰면 되겠죠.
working? It's not good.
인터넷,
어,
인터넷,
인터넷 is, 아닌데, 이걸, 너, 너 인터넷 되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지금.
응, 응. 인터넷, 이제 인터넷이 주어야, 사실은.
You, 어, 또 갑자기,
인터넷. 헷갈리죠? 어, 왜?
아, 그래요? 인터넷, 어,
인터넷이 지금, 아니, 전화가 잘 안 들려요.
어.
인터넷 is work, work.
잘 안, 안 되시나? 어허.
네, 저도 좀 약간, 약간 지금 로봇 목소리로 들리는데.
어, 나는 잘 들, 아, 그랬어요?
아, 이렇게 들려.
저도 아까, 예, 좀 잘 안 들리네요.
아, 이제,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괜찮죠? 어, 지금 잘 들려요? 제 목소리?
좀, 좀 불안한.
어, 지금도 그래요?
네, 들리, 들려요.
어, 어.
괜찮습니다. 네.
정범 씨 한번 해봐요.
그런데 인터넷을 주,
어, 아니, 나, 음,
아, 인터넷 is good?
어, 그쵸. 어,
인터넷 is working? Working?
어, 그렇죠. 그렇죠. Is your internet 뭐 working 뭐 이렇게 해도 되겠죠, 사실은. 그렇죠?
네.
또 does your, does your internet work 해도 되고.
그거 인터넷이 이제 주요한 거예요, 사실은.
네.
컴퓨터는 뭐, 어, 아까 안 된다, work, 이제 work 같은 표현을 쓰면 되겠죠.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매진 한번 해봐요.
어, does, does your computer work?
음, 인터넷, 인터넷 써지고 한번 해봐요. 너 인터넷이 되냐?
아, does, does your internet service work well?
그렇죠. Does your internet works well? 뭐 해도 되고, well 붙여도 되고. 정보임 씨 다시 한번 해볼래요?
만약에
어, 어, 질문하세요.
어떻게 되나? 만약에 is is your internet
어, is,
doing doing으로 하면은 어떻게 되는 이상한 건가요?
아, doing?
예, 그냥 doing.
어.
Is your internet doing 하면
조금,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뜻을, 음, 되냐는 뜻으로,
네, 그렇게도 쓰나요?
참, 그런 건 안 쓰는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이거 문장을 일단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일단은. 음. 그러니까, 쓰냐, 안 쓰냐, 이거는 사람들이 관용적으로 쓰는 표현들이 있죠.
예,
그런 것들이 있어요, 사실은. 근데 요거는 뭐, 특별히 관용적인 거는 같지는 않아.
음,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단어 자기가 맞춰서 만들어 써야 돼요.
네,
그래서, 어, 그냥 working, 그냥 is, inter, is your internet working?
예,
이런 식으로. 어. doing은 잘 모르겠네. 뜻이, 어, 뜻이, 뜻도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여튼 뭐, 어. 음, not a big deal. 자, 정문 씨 다시 한번 해봐요.
네. 어, is your internet, 아닌데. Does your internet wo- working well?
Does your, 어, does your internet works well, work well?
Is인가?
하면 되죠.
아, works well이요. 네,
어. 좀 헷갈려요. 어. Is 써도 되고, does 써도 되는데, 스타트 할 때, does your internet work? 그죠? 저기, 메이슨이 한번 다시 해볼까요?
네,
어, does your internet works well?
그렇죠. Does your internet work? 뭐, 그러면 뭐, 어, 어, 좀 늦는 것 같다든지, 뭐, 되는데 늦는 것 같다든지, 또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고, 자기 물어보면 만약에, 뭐, no problem 할 수도 있고, 그때그때 맞춰서 또 쓰면 되겠죠. 뭐, 만약에 또 전화할 때, 전화하다가 상대방이랑 전화, 상대가 그런 거 많은 것 같아요.
네.
자, 이런 표현들 뭐 많이 연습들 하는데, 굉장히 많이 쓰니까 사실은. 아, 전화하는데 잘 안 들려.
자, 한번 해봅시다. 저기, 잘, 좀 크게 말해줄 수 있어요? 한번 해봐요. 저 메이슨이 한번 해볼까요? 전화하다가 안 들려. 어? 상, 전화 상태도 안 좋고, 그죠? 어, 그렇습니다.
음,
좀 크게 좀, 어, 잘 안 들려요. 어, 일단 잘 안 들려요. 한번 해봐요.
I can't hear hear you
음, 그렇죠. I can't hear you well. 이렇게 하면 더 좋죠.
hear you well.
왜, well을, 어, 내가 잘 들을 수가 없다. 아, 전혀 안 들린다가 아니고, 잘 들을 수가 없다. I can't hear you well. 그죠?
예.
자, 정범 씨 한번 다시 해봐요.
네. I can,
잘 안 들려요. 어.
네, I can hear you that. <coughs>
I can't hear you well.
Hear you. 아, well. <laughs> 아, 네, well, 네, well.
그죠?
<laughs> 네.
잘 안 들려요. 자, 그랬을 때 좀 크게 말할 수 있어요? 어, 메이슨이 한번 해봐요.
Can you speak up?
그렇죠. Can you speak up? 그죠? 잘 안 들려요. 좀 크게 말해줄 수 있어요? 정문 씨 한번 해볼래요?
I can hear you well. Uh, can you speak up?
음, 음. 그렇죠. I cannot hear well. Can you speak up? 그죠? 그런 표현들.
네.
자, 그런 표현들 자꾸 써야 돼요. 특히 전화할 때는 특히 더 그렇더라고요. 잘 안 들려요. 어. 그리고 또 그럴 때도 있어요. 너무 빨리 말해주면 못 알아듣는 경우들이 또 무지 많아요. 영어가, 영어가 부족하다 보면. 그랬을 때 좀 천천히 말해줄 수 있어요?
네.
또 이렇게 더 해야 되겠죠. 어. 자, 메이슨 한번 해봐요. 좀 천천히 말해줄 수 있어요?
음, Can you speak slow, slow, slow입니까? Slowly입니까?
음, 뭔 것 같아요?
<laughs> Slowly?
그렇죠. Can you speak slowly? 하면 되죠. Slowly. 그런 것도 조금 틀려도 돼요. 어, 괜찮아요. 어, 어, 그런 것 좀 헷갈릴 때 있어요. 그냥. 일단 자기가 생각해주고 일단 쭉 써, 어, 쓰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not a big deal.
네.
조금씩 뭐 전치사 좀 틀리고 정관사들 까먹고 어, 뭐 그런 것들 좀 괜찮아요. 근데 이제 시간이 걸려요. 자, 정문지 다시 해봐요. 좀 천천히 말해줄 수 있어요?
네. Can you speak slowly?
그렇죠. Can you speak slowly? 어. 어, 그 표현을 다시 말하자면 뭐 또 좀 연습하는 건데, 자, 네가 말하는 거 내가 놓쳤다. 금방 말한 거 놓쳤다. 좀 천천히 말해줄 수 있겠냐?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한번 연습. 자, 매신이 한번 해봅시다. 네가 금방 말한 거 내가 놓쳤다. 너 좀 천천히 말해줄 수 있겠냐? 해봐요. 문장을 한번 만들어봐요.
에, 놓쳤다. I 놓쳤다.
음흠.
아, 뭐 이렇게 하면.
Miss 쓰면 되지 않나? Miss.
음, 그렇죠. 어?
아, I miss, miss, yeah.
아하. I missed. 너가 말한 거, 방금 말한 거.
I miss your mention.
어허.
Um, and uh, can you speak slowly?
그렇죠. 오케이. 자, I missed your mention 했는데, 모르겠어요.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요 연습해보세요. 이런 것들 한 번도 안 배웠던 것 같아요. 한번 그래도 이런 표현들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네가 방금 말한 거, 요거거든요.
네.
I missed what you said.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
음,
What you said. 아마 한 번도 안 배웠을 거예요, 이런 표현들.
음,
이것도 많이 써요, 그러니까. I missed what you just said. 이렇게 하면 되죠. 방금 말한 거 하면.
음,
What you just said. Can you speak slowly? 이런 식으로.
음.
어려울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어. 자, 정범 씨 한번 해봐요, 다시.
어, I missed uh, what you said.
음흠.
Uh, can you speak slowly?
그렇죠. I missed what you just said. Can you uh, speak slowly? 뭐 이렇게 되고, 그죠? 매신 한번 해볼까요?
그럼 그 what이, what이 앞으로 온 거예요?
음.
네가 말한 것, 그러니까 what you said라고 했잖아요.
어, 뭐라고 했? 어허.
근데 뒤에 said가 동사 아닌가요?
어허. 동사지.
네가 말한 뒤에 뭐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What, what 때문에 없어도 돼.
어. <laughs> 아, 또 좋은 질문이죠. 어, 좋은 질문이죠. 그래서 what이 들어간 거야, what.
아, 예, 예, 맞죠. What, 예.
What이, 어, 어떤 것이야, 어떤 거, what.
음.
음, 이걸 뭐라고 따로 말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
어.
뭐라고 그래? 네, 알겠습니다.
자, 이거는 만약에 좋은 질문인데, 어, 메이슨은 이해가 돼요?
음,
왜 said를 했는데 왜 said의 뒤에 뭐가 없지 하고,
목적어, 그, 목적, 목적어가, 그, 목적어 절이라고 해야 되나?
응, 응, 그쵸?
모르겠어요. 아무튼,
자, 제가 그걸 다시 한번 풀어볼까요? 응. 그거 어떻게 되냐면, I missed, I missed the things, things that you just said. 그래서 the thing이라는 것이 the thing that 요게 what이에요, what 사실은.
음,
그러니까 what이 뭐뭐
네가 어
것이다, 것 뭐 이런.
그렇죠. 한국말로 저, 자, 뭐 이렇게 번역을 한 사람이 있다면 아마 것이 될 것 같아요.
어,
네가 말한 것, the thing that you just said 이렇게 해주고 the thing that 요 요게 what으로 바뀌어 버렸죠.
네.
만약에 너 무슨 말 했냐 하면 what did you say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
음,
What did you say? 그것을 이제는 내가 미스했다는 거에 대한 이제 목적어로 되니까 어. 한번 다시 해봐요. 어, 메이스, 어, 저기지? 미스터 정이 다시.
네.
네가 말한 것.
어, 네가 말한 것이요. 어, what?
야, 당신이 말한 거 놓쳐버렸어요.
예. I missed uh, what you said.
음,
어, I 어, 아, can you speak slowly?
그렇죠. I missed what you just said. 그렇죠? What you just said.
네.
그러니까 여기, 여기 뒤가 what you just said 이게 목적어죠, 사실은. 문장들을 잘 보면.
네.
예, 아까도 말했지만 뭐 the our boss said 하고 뒤에가 목적어야 다. 아, 우리 보스가 말했는데, 그러니까 I missed, 내가 놓쳐버렸는데 I missed what what you just said. 요 what you just said 목적어죠, 사실은. 그래서 can you say, uh, can you speak slowly 하든지. 메이슨 한번 해볼까요?
네. I missed what you just said. Can you speak slowly?
음, 그렇죠. I missed what you just said. Can you speak slowly? 좀 이해가 되세요?
예.
그런 표현이 아마 참 그렇게 잘 안 나올 거예요. 근데 좀 연습해 본 거예요. 자, 그것이 어디서 우리가 한번 언급했냐면 옛날에 그런 거 배웠죠. 어, 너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아냐, 뭐 이런 것들. 한번 해볼까요, 메이슨이?
Do you know where, where, where the washroom is?
그렇죠. Do you know? 그 다음 뒤에 목적어야. Where the washroom is. 그래서 그게 아마 동사주어 이래 바뀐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 D가 목적어니까.
예.
예. 그런 거랑 비슷해요. 보면 문장 구조가. I missed what you just said. 이렇게. 네가 말한 것 그거지. 그거를 내가 놓쳤는데 방금 너 말한 거 놓쳤는데 한 번만 더, 어, 내 천천히 말해달랬는데 너 한 번만 더 이야기해 줄 수 있냐 뭐 이렇게 되겠죠. 한번 해볼까요? 저기 미스터 정이.
한 번 더 말해달라고요?
음.
음, Can you repeat again?
아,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해봐. 좋아요. 처음부터 내가 너 말하는 거 놓쳤는데 방금 말한 거.
아, I missed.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아, I missed, wha- 아, I missed what you said. 어, can you repeat again?
응? 그렇죠. I missed what you just said. Can you repeat again? 그죠? 어. 한 번 더 반복해 줄 수 있냐? 어, 한 번 말해 줄 수 있냐? 어, 메이슨, 어, 메이슨 한번 해볼까요?
Uh, <clears throat> I missed what you just said.
음,
Uh, can you speak again?
그렇죠. I missed what you just said. Can you say it again? 해도 되고, 그죠? 한 번 더 말해줄 수 있냐? Repeat again 해도 되고, say it again. Can you say it again?